안녕하세요. 주식타짜 안교수입니다. 어, 좀 늦은 시각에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어, 엑스게이트라는 종목, 아, 제가 여러분들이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을 아마 이 부분에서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었을 거예요. 자, 이제 양자 컴퓨터 관련된 부분에서 분명히 주가의 상승을 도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오늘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을 살펴볼 거고요. 지금 경고 종목에 지정되어 있는 현재의 구간대에서 분명히 우리는 기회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길 겁니다. 주가는 분명히 더 오를 수밖에 없을 텐데, 자, 전략에 대한 부분도 여러분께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게 되면 주식타짜 안교수 여러분과 저와의 소통입니다. 아, 영상 여러분들 항상 수익을 내셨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저는 뿌듯함을 느끼고 있어요. 자, 일단 볼게요. 일단은 최근에 제가 추천해 드렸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였죠. 자, 가비아의 주가를 한번 보자. 항상 아, 왜 그러냐면 이 엑스게이트의 최대 주주는 누구죠? 가비아죠. 그리고 이 대 주주는 누구죠? 케이아이엔엑스. 사실 이 지분 구조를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혼자 움직이는 주가는 없다. 그죠? 자, 항상 시총에 대한 문제를 따지면서 지금 이 가비아라는 종목도 지금 보시게 되면 교환사채가 좀 있었을 거예요. 자기 주식 처분 결정, 예, 이런 부분도 있었고요. 항상 이면에 있는 사실을 집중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이 엑스게이트라는 종목의 흐름을 좀 보게 되면 지금 시총이 이천사백억 정도 됩니다. 그죠? 이천사백억 정도 되고, 어, 실제로 보시게 되면 사업 구조가 이천십 년에 설립되었고 네트워크 보안 솔루션, 그죠? 방화벽, 아, 보안 관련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실적은 좀 어느 정도 발생되고 있는가? 어, 영업이익은 일단 꾸준히 발생되고 있어요. 그죠? 자, 연간 분기로도 보고 연결로도 봤을 때 일단 뭐 마이너스라는 기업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어, 이 수급에 대한 동향을 보게 되면 좀 강한 수급들이 등-, 등장하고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사모펀드, 개인 사자를 쓰는 펀드죠. 쉽게 말해서 십 인 이하의 투자들이 투자하는 펀드고, 오늘 이제 외국인들의, 어, 외국인들의 수급이 아니고 이 투신, 이게 펀드 매니저들이죠. 여러분들이 펀드를 가입하게 되면 운용하는 그들. 사실 여기 보시게 되면 십일월 이십구일 날짜에 천육백만 주의 거래량을 등장을 시켰을 때 이 거래 없는 조정일 때는 분명 허수의 물량들이니 분명히 우리 양자 컴퓨터 관련된 부분에서 관심을 가져봅시다 라고 해서 말씀을 해드렸죠. 자, 그러면서 뭐 신성 델타테크라는 초전도체도 양자 컴퓨터와 같이 우리 묶어서 볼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일단은 양자 컴퓨터가 지금 시장에 화두가 되고 있는 이슈가 뭡니까?
그쵸? 이제 일론 머스크, 그쵸? 자, 양자 컴퓨터는 초극저온의 상태에서 가동되는 이 컴퓨터를 말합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 소모, 이, 처리할 수 있고요. 지금 엔비디아도 역시나 에이아이 가속기 그리고 이 에이아이 시장에 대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막대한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전송하기 위해서 그리고 연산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아이가 필요하다. 그죠? 가속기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 부분에서 양자 컴퓨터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는 시장의 논리가 등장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봤을 때 이 차트로만 놓고 보게 되면 모든 걸 뚫어내었다라는 거죠. 근데 조금 부담스러운 면이 여러분들이 이, 이 부분이죠. 자, 경고 종목에 지정됐죠. 투자 경고 종목. 그죠? 사실 이 부분이 제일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경고 종목이 이제 오늘, 어, 십이월 십칠일 날로 지정돼서 이게 만일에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 나오게 되면 하루짜리의 거래 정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생각에는 추가적인 상승을 도모하면서 분명히 이게 거래 정지 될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실제로 거래 정지는 불가능해요. 여러분들 그 보유하신, 어, 여러분들 한번 이거 볼게요. 과거의 사례를 좀 보게 되면, 자, 태성이라는 종목도 실제로 요 부분부터 빠른 속도로 올라갔다가, 그쵸? 경고 종목에 지정되고 사실 위험 종목으로 지정되기 전에 한번 거래 정지 걸리거든요. 항상 이런 어떠한 주가의 하락을 동원하는 패턴이 있고요. 어, 최근에 좀 빠른 속도로 움직였었던 종목들이 몇 가지 있는데 태성이랑, 그쵸? 같이 비교하는 것 자체는 조금 무리수가 있지만, 자, 네이처셀. 네이처셀이라는 종목이 역시나 경고 종목이 지정되고 하루짜리 거래 정지를 피하기 위해서 이런 주가의 낙폭을 동원했던 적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현재 엑스게이트는 주가의 조정을 계속 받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빠른 속도로 사 거래일 동안 이렇게, 어, 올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다음날, 자, 오늘 당일은 분명히 주가의 조정이 있을 수 있다는 가정을 잡아야 돼요. 그러면 일단은 이 여러분들 세력이라는 사람들은 어떤 활동을 할까요? 그쵸? 이 하루짜리의 거래 정지를 맞으려고 할까요? 안 하겠죠? 왜 그럴까요? 자, 하루짜리 거래 정지가 되게 되면 기본적으로 어떤 현상이 발생하죠? 거래소에서 우리가 주의와 경고와 위험의 조치가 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주의 종목과 경고 종목까지는 그냥 일정 부분의 페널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주의하세요. 경고의 종목을 날 테니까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근데 이 부분을 넘어가게 되면 특정한 수급이 개입돼 있다라는 생각을 분명히 시장에서는 할 거예요. 그러면 거래소의 이 계좌 하나하나를 들여다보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한다면, 만일에 여러분들 세력이라고 한다면 이 부분을 노출시키겠어요? 노출시키지 않겠죠. 그러면 내일은 우리 전략을 좀 잡아야 되는데 일단 이격이라는 부분도 벌어져 있는 상태죠. 거래량은 세게 들어와 있죠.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 내일은 주가 조정에 다시 한번 더 매수의 전략을 잡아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타이밍 잡는 게 좀 어렵다는 분들은 제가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가장 중요하게 본 게 뭡니까? 시장의 트렌드. 시장의 트렌드가 바뀌게 되면 이렇게 눌려있던 종목도 분명 주가의 상승을 도모할 수밖에 없다라고 해서 항상 강조드리는 거 아닙니까? 시장을 먼저 보되 시장이 그렇게 힘 있는 시장이 아니라고 한다면 산업, 어떤 산업으로 시장이 움직이고 있는가. 최근에 이제 알려드렸던 뭐 이런 뭐 어, 신성델타테크의 주가도 정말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저는 엑스게이트 주가는 분명히 더 간다고 봅니다. 다만 중요한 거는 내일 조정 나왔을 때 분명 주, 조정을 동반할 거예요. 그때 우리가 추가적으로 보유하신 분이 아니라고 한다, 한다 한들, 아니면 보유하신 분들도 파는 게 아니에요. 추가적으로 조정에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야 되는데 그 타점이라는 부분이 조금 어렵다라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어, 이렇게 해볼게요. 자, 최저점에서 매수하지 못한 분들은 저는 주가는 더 간다고 봅니다. 자, 공일공 사팔이이 팔칠공육으로 뭐 엑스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라이브를 진행하는 링크 주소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영상 올라가는 하단란에 제가 이제 그 링크 주소를 하나 남겨놓을게요. 그 링크 주소 타서 여러분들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승인을 도와드릴 거니까 반드시 들어오셔서 어, 실시간 대응, 그리고 기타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 다른 종목들도 좀 다룰 텐데 일단은 지금 경고 종목이 지정됐잖아요. 그럼 주가의 조정이 나올 거잖아요. 근데 향후에 이 눌림 이후에 치고 가면서 어떤 경고의 종목의 날개를 현재 달았을 때 제가 감히 예컨대 뭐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거 드림시큐리티, 사실 이런 종목들은 자 시간의 거래를 제가 안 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어요. 왜? 쉴 때는 이런 애들을 땡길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드림시큐리티라는 종목이 내일 한번 접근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이 될 것 같다. 왜? 많이 오른 경고 종목의 날개를 단 누구죠? 엑스게이트. 이 외에 분명 얘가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 그 외에도 어, 향후에 분명 확산의 절차는 분명 있습니다. 모든 종목으로 확산을 해요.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처럼 알테오젠이라고 하는 이 바이오 업종의 주도주긴 하지만 얘가 먼저 시장을 이끌어 놓고 확산을 주게 되면 어떤 게 움직인다고 했어요? 요런 애들을 데리고 다닌다. 그게 바로 시장의 확산의 논리라는 거죠. 자, 항상 이십 년 동안 자산운용사에 있으면서 항상 시장의 트렌드를 보면서 접근해야 된다. 자, 주식타짜 안교수 여러분과 한번 같이 알짜의 종목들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뭐 엑스게이트 외에도 전부 다 여러분들께 알짜의 종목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반드시 참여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 X라고 해서 두 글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영상 올라가는 하단란에 반드시 여러분 링크 주소 타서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자, 아이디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승인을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또 교육도 여러분들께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 반드시 참여해 보시고요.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이제 육십 대입니다. 예, 체력적으로 조금 이제 아, 버거운 감이 없잖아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투자 도와드릴 수 있어서 저는 뿌듯할 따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필수적으로 한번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자, 타짜 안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주가의 조정에 흔들리지 마세요. 아시죠? 감사합니다.